고문진보 9권 가류 중에서 두보가 지은 희자 들어가는 노래 2개, 그리고 백거이의 장한가, 희작 화경가, 장난삼아 지었다. 화경에 대한 노래를 두보, 두자미. 화경은 화경정이라는 사람을 가리켰는데 최광원이라는 사람의 부하 장수가 되어서 그때 당시에 반란을 일으켰던 단자경이라는 사람을 토벌해서 용맹을 떨친 사람. 내용은 이렇습니다. 성도의 맹장 중에 화경정이란 분이 있으니 말 배우는 어린아이까지도 그의 이름을 안다오. 용맹하기가 날쌘 매와 같아서 바람과 불을 일으키면서 힘있게 달려가니 적을 많이 보아야 몸이 비로소 가벼워진다네. 연주 부사인 단자경이 모반하여 누런 옷을 입으니 우리 화경이 그 단자경을 소탕하여 당일로 평정했네. 단자장의 해골피로 범벅이 되었는데 손으로 들어 최대부에게 던져두었다오. 이씨 제후가 다시 절도사가 되니, 왜 됐냐 하면은 화경이 그 단자장을 물리쳤기 때문에 다시 절도사가 되니 사람들은 우리 화경이가 세상에 다시 없는 장수라 말하네. 세상에 다시 없는 장수, 절세무. 이미 세상에 다시 없는 인물이라 일컬어지니 천자께서 어찌 불러다 경도를 지키게 하지 않으실까? 이렇게 해서 앞으로 보면은 아주 화경을 용감하다고 말하는 것 같지만 세상에 다시 없는 장수라 말하네 라고 말하는 것 속에는 반란을 평정한 후에 화경이 아주 포악하게 굴었는데도 최광원은 화경을 금지시키지 못해서 조금 비꼬는 것으로 이렇게 말했고, 또 천자께서 어찌 불러다 경도를 지키게 하지 않으실까? 경도는 낙양하고 같은 이름인데 그때 안록산의 난 일어났을 때 그 안록산의 장수인 사사명이 낙양을 점거했던 것을 빗대어서 말하려고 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 장난삼아 쌍송도를 노래함. 또 쌍송도, 소나무, 두 개의 소나무가 이렇게 있는 그림을 누가 그린 거냐 하면 위연이라는 화가가 그린 두 개의 소나무 그림을 보고 그것을 노래함. 장난이 별로 보이지도 않는데 좀 가벼운 마음으로 썼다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천하에 몇 사람이나 늙은 소나무를 잘 그리는가? 필갱은 잘 그리지만 이미 늙었고 위연은 젊다네. 위연이 붓을 놓자 긴 바람이 가는 붓끝에서 일어나니 가득한 사람들이 낯빛이 변하며 그 신묘함에 감탄하네. 두 그루 소나무는 이끼 낀 껍질이 처참하게 갈라졌고 굽은 새가 뒤엉킨 듯이 높은 가지에 감겨져 있네. 흰 줄기는 썩은 뼈대 꺾여 용과 호랑이가 죽은 듯하고 소나무의 검은 잎은 태음에 들어 우레와 비가 드리운 듯하여라. 소나무 뿌리에는 사역의 승려가 적막히 숨쉬고 있는 것 같아. 흰 눈썹, 긴 눈썹 흰머리에 집착도 없이 마음도 정처 없다오. 오른쪽 어깨를 마치 서역에서 부처님 섬기는 이처럼 어깨를 드러내고 두 발도 맨발인데 누가 소나무가 솔잎 속의 솔방울이 스님 앞에 뚝 떨어지네. 언위여, 언위여, 위연, 위연이여, 위연이여. 우리 자주 만나니 내게 한 필에 좋은 동견 비단이 있는데 소중히 여기는 것이 금수단에 못지않게 귀하게 여긴다오. 이미 잘 털고 닦음에 빛이 현란하니 부디 그대는 붓을 대어 이번에는 곧은 줄기의 소나무를 그려주게. 앞에 것은 쌍송은 구부러진 소나무였으니까 나에게 곧은 줄기 소나무 좀 그려주게. 위연이 그 소나무 가지를 그릴 적에 곧은 가지를 그리지 않았기 때문에 희롱한 것이다. 이 정도로 희롱이라고 하니 우리는 너무 개그의 세계에서 너무 짙은 희롱들을 맛봐서 이 정도는 희롱 같지 않은데 그다음에 백거이의 장한가. 요것은 양귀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현종이 양귀비를 사랑했고 양귀비는 죽었고 양귀비를 어떻게 해서든지 찾으려고 해서 저 세상에 가 있는 양귀비를 찾아내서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나누더라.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이 시의 마지막 귀절은 천장지구 유시진 차한면면 무절기에서 천장지구라는 영화도 옛날에 있었는데 여기서 장자, 여기서 한자 따서 장한가라고 합니다. 한나라 황제가 여색을 중히 여겨 경국지색을 생각했으나 세상을 다스린 지 여러 해에 그 경국지색감인 예쁜 여자 구하지 못했네. 양씨 집안의 딸이 막 성장 장성하였는데 깊은 규중에서 자라 아무도 알지 못했네. 하늘이 낸 고운 자질을 스스로 버리기가 어려워 하루아침에 뽑혀서 군주의 곁에 있었다오. 머리 돌려 한번 웃으면 온갖 아름다움이 피어나니 육궁에 곱게 단장한 여인들이 얼굴빛을 잃었다네. 봄날씨 차가울제 화청지에서 목욕하게 하니 온천물 매끄러워 엉긴 기름 같은 살결을 씻어냈다오. 시녀가 부축하여 일으키는데 가녀려 힘이 없으니 처음 새로이 은택을 입던 때라오. 구름 같은 머리와 꽃 같은 얼굴에 금장식을 꽂고 부용과 부용 휘장은 따뜻한데 거기서 봄밤을 지새웠네. 봄밤이 너무 짧아 해가 높이 떠야 일어나니 이로부터 군왕은 일찍 조회하지 않았다오. 총애를 받아 잔치에 모시느라 한가한 때가 없었으니 봄이면 봄 요람을 따라가고 밤이면 밤을 지새웠네. 후궁의 아름다운 여자 3,000명이었으나 3,000명의 총애를 한 몸에 있었다오. 금옥에서 단장하고 금같은 밤을 위해 단장하고 아리따이 밤에 모시고 옥루에서 잔치 파함에 취하여 봄처럼 화하였네. 자매와 형제들이 모두 땅을 떼어 봉작을 하게 되니 광채가 문호에 생겨나서 사람들이 부러워하였네. 마침내 천하의 부모들 마음으로 하여금 아들 낳는 것 중하지 않고 딸 낳는 것을 중하게 생각하게 되었다오. 청화궁 높은 곳 구름 속에 들어가니 신선의 음악이 바람에 날려 곳곳에서 들렸네. 고운 노래 하늘거리는 춤이 비단결과 피리소리에 엉키니 하루 종일 보아도 군왕은 부족하게 여겼다오.
돌연 어양에서 북소리 땅을 진동하며 몰려오니 놀라서 예상우의곡을 파하였네. 예상우의곡은 춘곡입니다. 구중의 궁궐에 연기와 먼지 일어나니 수천 수만 강군들이 서남으로 피난 갔네. 장식한 깃발 흔들흔들 가다 다시 멈추니 서쪽으로 도성문을 100여리를 나갔다오. 육군이 출발하지 않으니 어쩔 수 없어 아름다운 아미의 여인 말 앞에서 죽었네. 이제 양귀비가 양국충이라는 양국충은 정승이 되고 안록산의 난으로 현종이 서쪽으로 피난을 갔는데, 같이 피난을 갔는데 그 모시고 가던 장병들이 저 사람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으니 양귀비와 양국충 남매를 죽이시오. 그래서 거기서 아름다운 아미의 여인이 말 앞에서 어쩔 수 없이 죽었네. 꽃비녀가 땅에 버려져도 거두는 사람도 없으니 취교, 금작, 옥소두 이런 머리장식도 함께 버려졌다오. 군왕은 얼굴을 가리고 구원할 수 없어 머리 돌림에 피눈물이 뒤섞여 흘렀다오. 누런 먼지 자욱하고 바람이 쓸쓸히 부니 구름 사이에 굽은 잔도 구불구불 검각에 올랐네. 아미산 아래에 다니는 사람 적으니 깃발도 광채도 없으며 햇빛도 희미했네. 촉강의 물은 푸르고 촉산도 푸른데 성주는 아침마다 저녁마다 양귀비를 그리워하는 정이라오. 행궁에서 달을 보니 달빛에 마음은 슬퍼지고 밤비의 방울소리 들리니 애간장이 끊어지네. 하늘이 돌고 땅이 돌아 황제 뭐 돌아왔어. 황제가? 용녀가? 용녀가 뭐지? 하늘이 돌고 땅이 돌아 용녀가 돌아오니 이제 다시 황제가 됐다는 말인가 봅니다. 이곳에 이르러 머뭇거리며 떠나가지 못하였네. 말 높은 고래 아래 진흙더미 속에서 고운 얼굴은 볼 수 없고 부질없이 죽은 곳만 남았다오. 군주와 신하 서로 돌아보고 눈물을 흘려 모두 옷을 적시니 동쪽으로 도성문을 바라보고 말 가는 대로 돌아왔네.
돌아오니 연못과 동산은 모두 예전 그대로라. 태익지에는 연꽃이 피었고 미양궁에는 버드나무 가지가 드리워져 있네. 부용은 미인의 얼굴 같고 버들은 미인의 눈썹 같으니 이를 대하며 어찌 눈물 떨구지 않겠는가. 봄바람에 도리와 피는 밤이요 가을비에는 오동잎 떨어질 때라오. 서궁과 남원에 가을풀이 우거지고 붉은 낙엽 계단에 가득해도 쓸지 않았네. 이원의 제자들 백발이 새롭고 초방의 이참은 요거는 양귀비 시중들던 시녀들은 청춘의 모습으로 늙었다오. 저녁 궁전에 반딧불이 날자 그리움에 서글퍼지니 외로운 등불을 심지 다 돋구고 잠을 못 이루었네. 더딘 종소리 북소리는 처음으로 긴 밤을 느끼게 하고 은하수 반짝이며 날이 새고자 하는구나. 원앙의 기와가 차가운데 서리꽃이 짙으니 비치 입을 차가운데 누구와 함께 잘까. 엄청 기네. 아득히 생사 달리한 지 한 해가 지났으니 혼백은 일찍이 꿈속에조차 들어오지 않았다오. 양귀비를 보고 싶은데 혼백이 오지를 않아 꿈속에서도. 임공의 도사인 홍도객은 정신으로 혼백을 불러온다 하네. 군왕의 전전하는 그리움을 감동시키기 위해 마침내 방사로 하여금 은근히 찾게 하였네. 바람을 밀치고 기운을 타고 번개같이 달리며 하늘에 오르고 땅속에 들어가 두루두루 찾았다오. 위로 푸른 하늘을 다 찾고 아래로 황천에 이르렀으나 두 곳이 아득하여 모두 볼 수 없었네. 문득 들으니 해상에는 신선이 사는 산이 있는데 이 산은 허무하고 까마득한 사이에 있다 하네. 누각과 궁전은 영롱하고 오색구름이 일어나니 그 속에 아름다운 선녀들이 많다네. 그 중에 한 사람이 있는데 자가 옥진이니 백설 같은 피부에 꽃 같은 모습이 거의 양귀비와 비슷하였다고. 금대걸 서쪽 행랑에 옥문을 두드리고 다시 속으로 하여금 쌍성에게 전달하게 하였네. 한나라 태자가 사신으로 왔다는 말 듣고는 구화장 속에 꿈꾸던 혼이 놀랐다네. 옷을 잡고 베개를 밀치고 일어나 배회하니 진주로 꾸민 발과 은의 병풍이 따라서 열리네. 구름 같은 머리를 반쯤 기울인 채 막 잠에서 깨어나듯 화관도 정돈하지 못하고 당 아래로 내려왔네. 바람이 신선의 소매에 불어 표표히 날리니 흡사 예상의곡을 그 춤곡, 예삼의곡에 따라 춤추는 듯하였다오. 표표히 날리는 그 모습이 양귀비가 춤출 때 같았다오. 옷 같은 용모는 적막하고 눈물을 줄줄 흘리니 배꽃 한 가지 봄비를 머금은 듯하여라. 정을 머금고 응시하고 군왕께 사례하기를 한번 작별함에 음성과 용모 모두 아득하니 소양전환의 은혜와 사랑은 끊기고 본래 복래궁 가운데 세월이 오래되었습니다. 머리 돌려 인간이 사는 곳을 내려다보니 장안은 보이지 않고 먼지와 안개만 보였습니다. 오직 옛 물건으로 깊은 정을 표하오니 자개 상자와 금비녀 보레들이 옵니다. 비녀는 한 가락, 상자는 한쪽으로 남기니 금비녀는 황금이 갈라지고 상자는 자개가 떨어졌습니다. 다만 마음이 금비녀와 자개처럼 견고하다면 천상과 인간에서 마땅히 서로 만나볼 것입니다. 작별을 당하여 은근히 거듭 말을 전하니 맹세하는 말 가운데 두 마음만이 서로 한다네. 7월 7일 장생전에 한밤중 아무도 없는데 귓속말을 하였다오. 하늘에 있으면 전설의 새 비익조가 되기 원합니다. 눈은 하나, 날개가 하나, 둘이 모여서만 날아간다는 비익조가 되기 원하고, 땅에 있으면 두 나무가지 서로 엉켜 하나가 된 연리지가 되기를 원하였다오. 하늘과 땅은 장구 하나 닿을 때 있어도 이 한은 면면이 이어져 끊길 날이 없으리라. 그래서 장한가 말했던 그렇습니다. 유사 이래로 여화가 당나라보다 심한 적이 없었다. 마음을 다하여 어느 정도 태평을 이루었지만 천보 연간 이후로는 마음이 여색에 빠져 양귀비를 은물이 받아들여 신대의 비난을 받았다. 화단을 일으키기를 일삼아 졸지에 이렇게 쫓겨났는데 그래도 종사를 다시 재건한 것은 요행이었다. 현신들은 그를 보좌하기에 부족하였고 일개 태지는 그를 무너뜨리기에 충분했다. 이런 백거이의 시. 요 뒤에 무슨 설명해 보면 요런 게 있어요. 위나라 선공은 아들을 위해 제나라의 공주를 맞이해 오게 했는데 그녀 자태가 빼어나다는 말을 듣고 자신의 아내로 삼으니 이 여자가 바로 첩이다. 현종 역시 아들인 수왕을 위해 양귀비를 맞이오게 <clears throat> 하였는데 양귀비의 <clears throat> 며느리로 삼으려고 데리고 온 양귀비의 미모에 반해 며느리감을 아내로 삼았으므로 그 신대의 시를 이용해서 비유했다. 이거 측천무후라는 탕웨이가 나오는 드라마 텔레비에서 봤는데 거기서 왕이 측천무후를 너무 사랑했는데 나중에 측천무후는 또 그 왕의 그러니까 왕의 아들인 사람하고 또 어떻게 된 거야? 여기는 며느리가 이렇고 왕이니까 다 그런 건가? 근데 그 측천무후를 보는데 탕웨이가 어마어마하게 예쁜 옷을 입고 이제 측천무후가 되기는 전에 이 무씨 가문이 나중에 이렇게 될 것이라는 점쟁이 말을 듣고 사람들이 막 무씨를 없애라 그러니까 왕이 그 무씨를 그래도 목숨을 살려주기 위해서 이제 내쳤어. 내치고 다른 여자를 옆에다가 무씨가 하던 일을 시켰는데 어느 날 이 아까 그 춤, 이런 춤처럼 무슨 춤을 네가 출 수 있느냐? 매달 며칠 날 그 춤을 추어라. 그러고는 또 무씨가 탕웨이가 있는 대로 가서 네가 몇 월 며칠 날 춤을 추러 와라. 그랬더니 이 사람이 너무 좋아갖고 춤을 추려고 이제 막 기쁜 마음으로, 아, 탕웨이가 아니야. 탕웨이가 아니고 그 사람은 그 누구지? 아, 지금 생각 안 나. 아이, 누구지? 춤을 추러 갔는데 막상 가보니까 자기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왕이 그렇게 시킨 거야. 그랬는데 그 여자를 위해서 시킨 거야. 근데 그 여자가 정말 춤을 추려고 거기에 갔더니 그 대신 일하고 있던 그 여자가 그 춤을 이미 추고 있는 거야. 그래서 왕이 뭐라고 하냐면은 이 여자는 춤을 전혀 못 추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내가 그 춤을 보기를 원하니까 이렇게 춤을 배우고 와서 추지 않느냐. 이걸 말해주려고 이제 사실 마음은 그렇지 않지만 이 무씨를 살리려고 내치려고 그 말을 했는데 무씨는 막 뛰어서 너무 자기 오늘 이제 임금님한테 춤을 보여주려고 갔다가 무슨 배신감 같은 거 느끼고 막 뛰어오다가 연못가에서 탁 쓰러졌어. 그래서 그 연못에 쓰러진 이 무씨를 데리고 집에다가 데려다 놓고 치료를 막 하는데 열이 막 나고 이제 몸이 아픈 거야. 근데 그 방이 이렇게 그 사람 방이 있으면 방 한쪽에 목욕탕이 꼭 연못같이 아주 커다란 목욕탕이 있는데, 목욕 욕조라고 하기엔 너무 연못 같아. 근데 이 여자가 막 앓고 있어. 근데 임금님이 그 소식을, 그 이야기를 듣고 한달음에 발을 끊고 있던 이 여기로 한달음에 뛰쳐와가지고 그 여자를 다 너희들 다 나가라. 다른 사람들 다 내보내고 그 여자를 탁 팔에 안고 이 연못 같은 그 욕조에는 막 그 약초인지 뭔지 꽃잎이 가득 있었는데 거기로 이 여자를 딱 안는데 정말 거기서 그 왕인데 왕의 허리띠를 가운 같은 거 입고 있으면 그거 허리띠를 쫙 풀고 왕이 <laughs> 그리고 이 여자를 안고 물속으로다가 저벅저벅 들어가서 따뜻한 물에다가 이제 탁 이를 고치기 위해서 마음이 아파하면서 그 탕웨이가 아니고 그 더 유명한 이번에 그 어떤 정치가들이랑 무슨 일 때문에 재산 다 바치고 했던 그 여자가 뭐더라, 그 영화에다가 측천무에다가 거의 다 그 여자가 투자했다 그러던데, 근데 그 장면이 너무 야 왕이 그냥 탁 연못 진짜 목욕탕인지 욕조인지 거기로다가 안고 쫙 들어가서 어쨌든 살았어. 그리고 측천무가 됐어. 그리고 나중에는 이 왕의 아들도 이 여자를 되게 좋아해. 그래서 같이 또 결혼을 했어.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일세를 누리고 무덤에다가는 아무 얘기도 쓰지 말라. 요 사람의 또 몇 대 후인데 요거는 양귀비는 또 며느리가 왕비가 된, 후궁인가 사랑하는 사람이 됐네. 쓸데없는 소리를 사족을 붙였습니다. 끝.